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참두릅은 산용화목, 두릅나무과에 속하는 두릅나무의 새순을 말하며 나무두릅이라고도 합니다. 참두릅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칼륨, 식이섬유, 사포닌, 베타카로틴, 정유, 강심배당체 성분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참두릅은 면역력 향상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비타민 A, C, 사포닌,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항산화 작용에 뛰어나며 면역력을 강화해 주어서 감기 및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두릅은 뼈 건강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성장기 아이들의 골격 형성에 좋고 골밀도를 강화해 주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참두릅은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참두릅은 백 그램에 약 이십육 킬로칼로리 정도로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 식이섬유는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이어트 식단으로 참두릅을 섭취하면 효과적입니다. 참두릅은 눈 건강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A 성분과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 등의 안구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참두릅은 당뇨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혈당을 낮춰주는 혈당 강하 효능이 뛰어납니다. 참두릅은 당뇨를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두릅은 심신 건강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특유한 향을 내는 정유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머리를 맑게 해주고 마음을 편하게 하는 작용을 해주어서 심신안정과 불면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참두릅은 고혈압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칼륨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효능이 뛰어나서 고혈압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두릅은 피로회복, 자양강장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사포닌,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피로물질을 억제해주며 원기회복, 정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참두릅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참두릅에는 사포닌, 강심배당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고 혈전을 방지하며 심장 기능을 강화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